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안녕하세요. 가수 박서진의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 KrVlog 247입니다. KBS ETV의 인기 프로그램 살림남이의 354회 에피소드에서는 박서진과 그의 여동생 박효정이 경주의 유명한 절 골굴사에서 템플스테이에 도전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박서진의 자아찾기 프로젝트의 두 번째 이야기로 속세를 떠나 템플스테이를 통해 인생의 해답을 찾으려는 남매의 고군분투를 담고 있습니다. 경주 골굴사는 한국에서 선무도 수련으로 유명한 절입니다. 이곳에서의 템플스테이는 단순한 체험을 넘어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이 됩니다. 박서진과 박효정 남매는 이곳에서의 경험을 통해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을 확인하고 자신들의 삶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얻게 됩니다. 박서진과 박효정 남매는 삶의 해답을 찾기 위해 템플스테이에 도전합니다. 경주에 위치한 골굴사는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에게 선무도 수련의 명소로 알려진 곳입니다. 남매는 이곳에서 108계단 오르기, 선무도 수련, 바다 동굴 수영 등 다양한 활동을 체험하게 됩니다. 템플스테이의 첫 시작부터 쉽지 않은 도전들이 이어지며 남매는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게 됩니다. 이번 템플스테이에는 중국과 프랑스에서 온 외국인 친구들도 함께 참여합니다. 남매는 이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다양한 체험을 하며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서로 가까워지고 이해하게 되는 시간을 보냅니다. 언어 장벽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고 템플스테이라는 공통의 경험을 통해 더욱 친해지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템플스테이 도전에서 박서진과 박효정 남매는 끊임없이 티격태격하면서도 서로를 돌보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108계단 오르기와 바다 동굴 수영 등의 도전은 남매의 신체적, 정신적 한계를 시험하는 순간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남매는 깊은 밤 눈물을 보이기도 하며 서로에게 더욱 깊이 의지하게 됩니다. 이들은 템플스테이 경험을 통해 진정한 꿈에 대해 생각해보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템플스테이의 궁극적인 목표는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해답을 찾는 것입니다. 박서진과 박효정은 다양한 도전과 경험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느낀 감정과 생각은 깊은 밤이 되어 눈물로 터져나왔고, 이는 그들이 자신의 삶에 대한 중요한 해답을 찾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박서진과 박효정 남매가 깊은 밤 눈물을 보이게 된 이유는 그들의 자아 발견 프로젝트가 성공했음을 의미합니다. 자신과의 깊은 대면, 육체적 한계 극복, 언어 장벽을 넘은 진정한 교류, 형제의 재발견, 그리고 삶의 해답에 대한 새로운 통찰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깊은 감정의 해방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장면은 템플스테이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며 남매가 한층 더 성숙해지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새로운 믿음과 희망을 가지게 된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템플스테이의 진정한 가치를 알리고 남매의 특별한 경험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제공할 것입니다. 훈훈하고 감동 가득한 박서진의 일상은 매주 토요일 오후 9시 15분 방송되는 KBS ETV 살림남에서 확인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